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스토랑 두부조림을 만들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두부 삼백 그램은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 두부를 부치지 않고 만들기 때문에 단단해지도록 소금 약간 뿌려주세요. 작은 양파 한 개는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길게 자른 다음 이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청홍고추는 송송 썰어주세요. 냄비에 기름 두르지 않고 대파와 양파를 노릇하게 볶아주세요. 양파와 대파를 먼저 볶아 부드럽게 만들면 캐러멜화 되면서 단맛이 강해지고 풍미 있는 성분들이 방출됩니다. 대파와 양파가 볶아지면 한쪽으로 밀어놓고 불을 끄고 간장 두 큰술과 고춧가루 한 큰술, 굴소스 두 큰술, 맛술 한 큰술, 설탕 이분의 일 큰술과 간마늘 이분의 일 큰술, 양념이 타니 잔열로 양파와 합쳐 볶아주세요. 한쪽에 자리를 만들어 두부를 넣어주세요. 이제 두부를 밑으로 가게 하고 볶은 야채를 위로 올려주세요. 물 이백 밀리리터와 후추 세 큰술, 고추 넣어 뚜껑 닫고 푹 졸여주세요. 매콤한 게 식욕을 돋게 하네요. 마지막으로 고소한 들기름 한 바퀴 둘러주세요. 순서를 바꾼 두부조림 완성됐어요. 굽지 않아도 맛있는 두부조림 꼭 만들어 보세요.